성도의 인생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합니까? 제게 물어보면요, 저는 고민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는 일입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이 말은요, 예수를 처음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는 것, 그것으로 다 끝난 것이 아니라는 뜻이지요. 인생 전반에 예수님의 삶의 중심으로, 삶의 주인으로 모셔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인생의 중심에 모셔드리는 삶과 자기 중심, 자기 생각을 거침없이 발휘하고 사는 사람, 인생의 질이 다르고요, 끝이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 다 알고 있는 이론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중심에 모시기는커녕 함께 동행하지도 않는 경우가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발생하더라, 이 말이지요. 솔직한 이야기지요. 특히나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는 교회에 다니니까, 교회 안에 있으니까, 더 나아가서는요, 나는 새벽기도를 빠지지 않고 참석하니까 당연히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겠지. 내가 누구? 집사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겠지. 내가 직분자니까, 교사니까, 구분되어서 드리는 찬양대원이니까 하나님이 나와 당연히 함께 하시겠지. 이렇게 착각하는 경향이 너무나 많더라는 거지요. 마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셉과 마리아처럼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누구든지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12살 때에 관례를 따라서 유월절에 올라가셔서 유월절 모든 축제를 다 마치고 내려오실 그때 일어났던 일입니다. 44절 말씀에 보면요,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가 당연히 동행 중에 있는 줄 알고 하룻길이나 올라갔답니다. 당연히 있는 줄 알고. 그도 그럴 것이 옛날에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을 때 마차가 있습니까? 차가 있습니까? 비행기가 있습니까? 그냥 도보로 올라가는 거죠. 그렇게 올라갈 때 사람들이요, 참 명절인데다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고 동네 사람과 같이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많으니까요. 성인 남자는 성인 남자대로, 12살이 안 된 아이들은 여인들과 같이, 그리고 12살 이상이 된 소년들은 그들 또래대로 그렇게 올라가면서 놀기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올라갔다 내려오는 것이 관행이었답니다. 그런데 마리아와 요셉은요, 당연히 예수가 그 무리에 섞여 있겠지 관심이 없었습니다. 당연히 있겠지 생각했습니다.
그것도요, 하룻길을 올라갔습니다. 하루 내내 예수를 안 찾았다는 거지요. 하루 내내 예수에게 관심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저 전세금이 얼마더라, 장사가 어떻더라, 요즘 물고기가 안 잡히더라, 월세가 어떻더라, 이런 세상 사는 이야기를 막 하고 이 이야기 저 이야기 하다 보니까요, 관심이 예수에게서 뺏긴 거지요. 예수를 잃어버린 겁니다. 하루가 지나서 저녁쯤 되었는데 예수를 찾아도 보이지 않습니다. 친척에게 물어봅니다. 급한 마음으로. 예수 못 봤습니까? 못 봤답니다. 아는 사람한테 물어봐도 모른답니다. 예수를 잃어버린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잃어도 예수님만은 잃어버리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돈 잃어도 괜찮습니다. 다시 벌면 되잖아요. 돈은 돌고 도는 것이라고 돈인데, 돈의 인생을 투자하면서도 돈 번다고 예수를 잃어버리는 사람 한심한 사람이지. 건강을 잃어도 괜찮습니다. 명예와 자존심을 잃을 때 기분이 나쁘지만 명예를 잃어도 괜찮습니다. 자존심을 잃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예수만은 잃어버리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잃어버리면요, 인생에서 모든 것을 다 잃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쉽게 예수를 잃어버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어쩌다가 예수를 잃어버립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할 수 있죠. 타성에 젖었습니다. 12년 동안 예수를 자기 집에서 키우다 보니까 예수는 당연히 엄마 아빠 따라오겠지. 예수는 당연히 우리 집에 있겠지. 예수님 태어나실 때 천사장을 보내시고 메시지를 주시고 말씀을 주시면서 이 예수는 너희한테 그냥 잠시 맡겨놓는 거다. 내 아들이다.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근데도 12년 동안 한 집에 있다 보니까 예수 내 아들. 당연히 집으로 올라가겠지. 함께 있겠지. 찾지도 않고 관심이 없어도 예수는 나와 함께지. 매너리즘에 빠진 거지요. 타성에 젖은 겁니다. 그들은 당연히 예수가 동행 중인 줄 알았답니다. 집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엄마 아빠인 부모인 우리를 따라오겠지. 이런 마음으로 하룻길을 아무 생각 없이 예수를 찾을 생각도 안 하고 올라가 버렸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수많은 성도들이 예수를 잃어버리고도 지금 당연히 예수는 나와 함께 하시겠지, 그렇게 착각하는 경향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랫동안 예수를 믿었으니까, 오늘 새벽에도 기도를 했으니까, 오늘 아침에 큐티를 했으니까, 말씀을 내만큼 열심히 읽는 사람이 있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에 대해서 내만큼 열심을 내는 사람이 있느냐? 당연히 예수는 나와 함께 하시겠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더 나아가서는요, 신앙이 좋을수록 착각하지요. 내 믿음 이만하면 됐겠지. 내 신앙생활 이 정도 하면 나도 괜찮은 사람이야. 왜 사람들이 나를 몰라주는지 몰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예배도 이 정도로 열심히 드리면 되지. 앉아서 쳐다보는데 다른 생각을 하는지 하나님께 집중하는지 하나님만 아시지요. 그러면서 자기에게는 후한 점수를 줍니다. 지각도 한번 하지 아니하고 예배 시간에 정신을 차리고 설교 시간에 말씀 다 알아듣고 내같이 예배를 드리면 되겠지. 헌금도 정성을 다했는지 안 다하지 못했는지 하나님만 아시지만 헌금도 이 정도 하면 되겠지. 난 다른 사람 1,000원 하는데 1,000원 하는 사람도 있던데 나는 10,000원 하니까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더라는 겁니다. 교회당 안에 있으니 당연히 주님과 동행하고 있겠지 착각하는 경향이 많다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당에 있으면서도, 그러나 교회당에 있으면서도 삶이 하나도 바뀌지 않는데, 말이 하나도 안 바뀌는데, 표정이 하나도 안 바뀌는데 거기에 예수가 있습니까? 그것을 믿는 것이라 말할 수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요즘요, 철새 신자들이 많지요. 철새가 뭡니까? 계절에 따라 이동하는 그걸 철새라고 말합니다. 철새 신자가 뭡니까? 자기 기분에 따라 이동하는 신자를 철새 신자라 말합니다. 기질에 따라, 성질에 따라. 성질 나면 이 교회에서 저 교회로 옮겨보는 거예요. 자기 기분에 안 맞으면 도끼를 품고 이 교회에서 저 교회로 옮기는 거죠. 그 사람 자기 손해입니다. 말만 하면 그게 무슨 무기냐 되는 것처럼 나는 이게 못 나온다. 이게 안 나온다고. 솔직히 말하면요, 그래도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자기 손해거든요. 여기저기 옮기고 기분에 따라서 성질에 따라서 교회를 옮기는 거기에 예수가 계시겠냐 이 말입니다. 거목은요, 폭풍이 불고 나무가 흔들릴 때 뿌리가 내려갑니다. 다시 한번 태풍이 불고 나무가 흔들릴 때 뿌리가 내려가고 뿌리가 깊어지면 거목이 됩니다. 신앙의 거장이 어떻게 나옵니까? 기분이 나빠도 참고 폭풍이 불어도 참고 거기 서 있으면요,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리게 되는데 믿음의 거장이 되지요. 그런데 조금만 바람 불면 옮기보고, 조금만 기분 나쁘면 옮기보고, 자기 성질 나면 옮기보고, 그래서 오늘날은요, 믿음의 거장이 없는 겁니다. 멋진 건물 지어놓고 많은 사람들을 모이기는 하는데 정작 예수를 잃어버린 멋진 교회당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빨리 우리 신앙을 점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굉장한 사람들 아닙니까? 주의 이름으로요 권능을 행했대요. 주의 이름으로 청산유수같이 말씀을 잘 전했답니다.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답니다. 굉장한 사람이죠. 이런 종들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선지자 노릇을 해도 귀신을 쫓아내도 권능을 행해도 그 중심에 예수가 없으니까 모두가 헛된 일이었다 이 말이죠. 우리 예수님은요, 그들이 권능을 행할 때, 귀신을 쫓아낼 때, 선지자 노릇할 때 예수님은 그 중심이 없었답니다. 귀신을 쫓아내면서 자기 이름을 드러내기를 원하고, 권능을 행하면서 내 굉장한 사람이지 여기에 위로받기를 원하고, 선지자 노릇하면서 인사 다 받고, 그러니까 주님은요 거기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마지막에는요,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이 결론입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히려 권능을 행하지 못해도, 선지자 노릇하지 못하고 말도 어눌하게 하고 부족하고 약하지만 주님이 알아주는 그 사람, 주님이 동행하는 그 사람, 중심에 예수가 있는 그 사람, 귀하고 놀랍고 승리하는 사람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셉과 마리아는요, 예수가 친척과 아는 이들 중에 있는 줄 그렇게 착각하고 찾았답니다. 그런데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 중에요, 예수님께 관심을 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죠. 전부 방 이야기하면 전세 이야기하고, 토지 이야기하면 토지값 거기에 관심이 집중되고, 장사 이야기하면 장사에 집중되기 때문에 숱하게 많은 사람들이 올라갔지만 예수에 관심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답니다. 그룹이죠. 그룹이 문제지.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잃어버린 첫사랑과 열정, 식어버린 믿음은 그 누가 대신 찾아줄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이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서고 진실하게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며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듣고 충격적인 말씀으로 다가올 때 거기서 예수님을 찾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잃어버린 예수를 자신의 삶과 믿음과 그리고 십자가를 붙드는 신앙에서 찾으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기가 막히는 것은요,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를 언제 잃어버렸는지도 모른대요. 예수를 언제 잃어버렸는지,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그거조차 모른답니다. 예수하고 가장 가까이 있는 부모가 말입니다. 예수하고 가장 많은 시간을 오래 있다는 경건한 사람들이, 말씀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예수를 언제 잊어버렸는지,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그것조차 모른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볼까요? 믿음이 있습니까? 참다운 믿음이 있습니까? 믿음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문제는요, 언제 믿음을 잃어버렸는지, 무엇 때문에 잃어버렸는지 그것조차 모르고 앉아있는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교회 나오면 믿음이 있겠지. 상황에 막다른 골목에 가보십시오. 믿음은요, 능력을 발휘하지 않습니다. 세상 살기 바빠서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명퇴 걱정해야 되고 바닥을 친 사업을 걱정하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예수조차 잊어버리고 살지 않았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안타까운 이야기지만요, 돈은 거머쥐었을지 몰라도, 명예는 거머쥐었을지 몰라도 예수를 잃었다면 모든 것을 다 잃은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를 잃었을 때요, 다시 돌아오잖아요. 길 갔을 때 얼마나 재밌는 이야기를 했길래 제잘제잘 됐을까요? 그거 아무 소용없습니다. 하루길 간 그 진도가 아무 소용없어요. 돌아와야 됩니다. 예수님을 삶의 중심에 모시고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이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뜻이고, 생각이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뜻이고, 행동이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뜻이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고 산다는 뜻입니다. 교회에 와서요, 자기 기질대로 해대는 사람 이해가 안 됩니다. 솔직히 말할게요. 이해가 안 됩니다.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다니는 사람 이해가 안 됩니다. 꼭 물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Are you real Christian? 정말 예수 믿습니까? 성질대로 살면서 예수는 당연히 나와 함께 하시겠지. 왜냐? 권사니까. 그런 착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옛 기질대로 살다 보면요, 언제 예수를 잃어버렸는지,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무엇 때문에 잃어버렸는지 모르고 사는 경향이 상당히 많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물질 때문에 예수를 잃어버리고 살지는 않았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쉽게 가장 잘 넘어지는 시험이요, 물질의 시험입니다. 그래서 마귀가요, 아주 자주 너무너무 빈번하게 이용하는 것이 물질이죠. 물질 시험이죠. 물질 날려보십시오. 정신을 잃어봅니다. 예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물질이 자기의 신이 되어버리는 거죠.
물질에서 자유해야 진짜 자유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말씀을 듣고 회개했습니다. 천만의 말씀이요. 여러분이 가진 지갑이 회개해야 진짜 회개하는 겁니다. 나는 헌신합니다. 시간을 드립니다. 몸을 드립니다. 막 헌신하는 척하지요. 천만에요. 물질로 헌신해야 비로소 헌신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돈주머니는 꽉 묶어놓고는요, 헌신한다고요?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물질로 헌신하지 않고 어떻게 헌신합니까? 부자면 뭐합니까? 쓸 때 못 쓰는 것은 가난뱅이지요. 쓸 때 쓸 줄 알아야 그 사람은요, 헌신하는 사람입니다. 충성한다고요? 천만에요. 물질로 충성해야 진짜 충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박 목사 와적하나? 내일부터 진다고 적하나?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6장 21절 말씀에 너희 물질이 있는 그곳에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우리 예수님은요, 한두 푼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마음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마음. 우리의 마음이 온통 어디에 있습니까? 물질에 있잖아요. 물질을 드리지 않고 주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는 아실 겁니다. 거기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하나님 속일 수 없습니다. 그 속에 예수가 있겠느냐 이 말이죠. 생색내는 그 속에 예수가 있겠습니까? 혹은 건강 때문에 믿음을 잃지는 않았습니까? 정말 큰 시험이죠. 건강 잃으면 다 잃는 거라는데 건강 약해지면서 믿음을 지키는 것 축복하고 싶습니다. 무슨 뜻인지 저는 압니다. 건강을 잃어도 그러나 예수를 놓치지 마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은요, 아주 아이러니하게도 교회 직분 때문에 예수를 잃어버리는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원하던 직분을 얻지 못했다고 생각이 바뀌고 인상이 바뀌고 성질이 바뀌고 말이 바뀌어요. 괴팍하게. 원하던 직분을 얻지 못했다고 시험에 드는 사람 한두 명이 아닙니다. 얻어야 될 직분을 얻지 못했다고 기존에 세우는 하나님의 군이 장로들을 욕하고 다니고 목사를 욕하고 교회를 욕하고, 여러분 그거 심각한 죄인 줄 알아야 됩니다. 왜 그렇게 도끼를 품고 다닙니까? 그 직분이 명예인 줄 착각하는 거예요. 이와는 반대로요, 직분 받아서 다 이룬 것처럼 거들먹거리며 지내다가 예수를 잃어버리는 사람도 적지 않게 많습니다. 대보십시오. 다 바뀌옵니다. 저 사람이 저렇게 되려고 직분을 얻었나 이럴 정도로 다 바뀌어버립니다. 헌신이고 뭐고 없습니다. 그렇게 예수를 잃어버리는 사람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건강을 잃고 물질을 잃고 직분을 잃는 것은 조금 조금 잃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를 잃어버리면 다 잃는 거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예수님과 동행하고 계십니까? 말할 때, 생각할 때 교우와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세워진 권위, 지도자의 관계에서 예수를 제대로 믿고 있습니까? 나의 신앙에 문제가 있다면 혹시 믿음이나 첫사랑이나 예수 중에 뭔가를 잃어버렸다고 진단이 나오면 마리아와 요셉처럼 3일이 걸려서라도 다시 찾으러 가야 됩니다. 모든 것을 접고 다시 찾으러 올라가야 됩니다. 예수 없이 하루를 살았다면 그 예수를 찾으려면 3배의 노력을 필요로 한다. 이게요, 3일을 찾아 올라갔다면 예수 없이 하루를 살았는데 3일을 다시 찾으러 올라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라도 반드시 우선적으로 회복해야 하는 것이 예수님과의 관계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요, 두 종류의 성도가 있답니다. 하나는 주님 중심인 성도가 있고 다른 부류는 자기 중심인 성도가 있습니다. 자기 위주로 사는 성도는요, 마치 참새와 똑같은 성도랍니다. 아무데나 무리지어 앉아서 지지배배 지지배배 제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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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워 못 살겠어요. 참새가요, 바위 꼭대기에 턱 앉아갖고 놀이 보는 거 봤습니까? 처마 밑에 앉아갖고요, 잠도 못 잘 정도로 짹짹짹짹짹짹짹짹 거리잖아요. 또 한 마리 날아가면요, 우 날아갑니다. 뭐 있나 싶어가지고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섞여갖고요, 전기줄에 앉았다가 빨랫줄에 앉았다가 빨래 놨는 거 똥 싸면서 다 더럽혀놓고 나락 빨라 했는데 나락 다 까먹고 말썽말썽 말도 하지 마십시오. 시끄럽습니다. 아무데나 앉습니다. 얼마나 말이 많고요, 시끄러운지 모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안에는요, 진정한 중심이나 기준이 없기 때문이죠. 이와는 반대로 독수리와 같은 성도가 있답니다. 독수리는요, 아무데나 앉아서 짹짹짹짹짹짹짹짹 이렇게 안 합니다. 빨랫줄에 앉았던 독수리 봤습니까? 넌 빨래 해놨는데 독수리가 똥 쭉쭉 싸면서 배려놓는 거 봤습니까? 전기줄에 앉아갖고 짹짹짹거리는 독수리 봤습니까? 독수리는요, 그런데 안 앉습니다. 독수리는요, 한 마리 날아간다고 우 날아갔다가 여기로 갔다가 저리로 갔다가 그렇게 날 수도 없는 새거니와 그렇게도 하지 않습니다. 조용합니다. 먹이를 사냥할 때는요, 독수리가 밑에서 내려오는지 안 내려오는지 소리도 나지 않습니다.
시끄럽게 떼를 지어서 몰려다니지도 않고 쓸데없는 소리를 짹짹짹 제갈제잘 제잘제잘 거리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폭풍이 불면 그 바람 인연에서 더 높이 날아오르는 호연지기가 뭔지, 공명정대한 마음이 뭔지 보여주는 짐승이 독수리지요. 왜 그렇습니까? 그 독수리 안에는요, 중심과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독수리 같은 성도입니까? 참새 같은 성도입니까? 독수리 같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저기 앉아서 짹짹짹짹짹짹짹짹 쓸데없는 이야기 하지 말고, 처마 밑에 앉고 빨랫줄에 앉고 우 날아다니면 여 날아다니다 저 날아다니다 제발 그러지 말고, 성도의 중심에는 언제나 예수님이 계셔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생각하고 예수님과 함께 말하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독수리 같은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